아홉 번째 강의는 귀 질환의 접근과 외이염의 일반 관리 지침에 대해서 강의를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. 아홉 번째 강의에서는 이제 귀 질환의 개론과 진단적 접근, 그리고 외이염 치료를 위한 포괄적인 이해에 대해서 설명을 진행하겠습니다. 어, 우선 외이염은 이제 개에서 병원에 내원을 하는 이, 그 순서와 그 빈도에 대해서 이제 한 보험회사에서 정리한 표인데, 외이염이나 뭐 다른 이도내 감염이라든지 뭐 그 외에 이물이나 뭐 호르몬 질환이나 아니면 다른 뭐 종양이나 다른 문제 때문에 생기는 귀 문제 때문에 내원을 하는 경우가 상위 십 퍼센트 내에 굉장히 다수에 포진되어 있는 것을 보아서 어, 귀 질환의 이제 중요성을 이제 강조를 드리고 싶고, 이제 뒤에서 강의 내용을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. 어, 반면 고양이의 경우는 귀 질환이 이제 발병되는 그 빈도가 그다지 높지는 않은데, 개와 고양이의 이제 이 해부학적 차이도 있고 특성도 있기 때문에 어, 아무래도 고양이에서는 개보다 외이염 발생 비율이 굉장히 낮기는 하지만 한 사 퍼센트 정도 환자에서 발생을 한다라고 보고가 되어 있고요. 그렇지만 일단 발생을 한다라고 하면 개보다 귀 세정도 굉장히 어렵고 이 독성 발생 가능성도 굉장히 높기 때문에 치료는 조금 더 어렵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. 우선 이제 외이염, 이제 귀병 이염에 대해서 보면 이염은 크게 해부학적 구조에 따라서 외이염, 중이염, 내이염으로 구분을 할 수가 있고, 외이염은 이제 otitis externa, 뭐 오티나 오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고요. 어, otitis externa의 경우는 이개 부분과 이제 외이도 부분에 병변이 국한되어 있는 경우를 외이염이라고 얘기를 하고, 중이염의 경우에는 이제 tympanic membrane, 고막이나 그 안쪽에 고실 부분까지 염증이 진행된 경우를 중이염, otitis media, 오티엠이나 오엠이라고 얘기를 합니다.